이십이 장입니다. 재활포식 종일하야 무소용심이면 난의 재람. 불유박혁자호와 위지유 현호인이라. 박은 국희야오 혁은 위기야라. 이는 지야라 이시왈 성인이 비교인 박혁야라. 소위 심원 무소용심지 불가이니라. 이제 이 구절을 가지고 사람들이 야, 공자님이 장기 두고 바둑 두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거는 본의를 이제 망각하고 그냥 들러리로 붙인 말을 그걸로 핵심으로 파악하는 거죠. 재활 포식 종일하야 무소용심이면 난의제라. 배불리 먹고 포식 종일이니까 하루 종일 여기 저기 다니면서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끼리끼리 몰려다니며 그냥 웃어가며 그것만 매일 먹고 흥천둥지 돈 쓰고 그냥 시간을 그렇게 보내는 게 포식 종일입니다. 포식 종일에서 무소용심이면 마음 쓸 바가 없게 되면, 마음 쓸 곳이 없는 사람들은 좀 많이 있어요. 지금도요. 있다면 난의제라. 참 어렵다. 불유 박혁자호와, 응? 박이라든지 혁이, 혁 같은 것이 있지 않더냐. 장기와 바둑 같은 거라도 두면 거기에 몰두를 하고 거기에 마음을 쓰잖아요. 그죠? 위지유현호인이라. 위지, 그것을 하는 것이, 유자는 여기서는 나을 유자로 해석합니다. 같을 유자가 아니라 그것을 하는 것이 현호이, 끝에 있는 이자를 정확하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아무것도 않는 것보다 현, 현명하다. 좀 낫지 않겠느냐. 사람이 먹는 데만 팔려가지고 계속 돌아다니며 어디 뭐 맛있는 거 있다더라 이것만 찾고 있는 사람보다는 그래도 장기 바둑이라도 두면서 세상을 이렇게 읽는 법이라든지 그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좀 낫지 않겠느냐, 그런 말씀 하신 말씀이지, 핵심은 무소용심입니다. 마음 쓸 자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마음 둘 곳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박은 국희야오, 박이라는 것은 국자는 이게 판국자지요.
판으로 만드는 놀이니까 이게 뭐예요? 장기지요, 장기. 근데 장기도 우리 장기하고 중국식 장기하고 다르다는 거를 제가 가서 느꼈는데요. 우리는 그냥 이 칸이 전부 다 그려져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중국은 가운데 강이 있어요. 이렇게 못 건너가게 강이 있더라고. 주로 이제 중국의 그 전쟁사를 보면 강을 중심으로 이렇게 나눠 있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한나라와 초나라가 이렇게 강을 중심으로 이렇게 돼서 그런지 몰라도 중국 장기를 보면 가운데 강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 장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그럼 현대 장기는 이 초패, 초패 정인이니까 그 공자님 시절보다는 한 오륙백 년 후이잖아요.
<laughs> 그래요?
초패 자, 장기는.
초패 장기, 예.
예. 그 장기는 지금 초나라와 한나라 그 전쟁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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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정착되는가 보죠.
<laughs> 그런가 보죠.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중국 그 쓰촨에 가서 보니까 장기가 우리 장기판하고 다르더라는 거죠. 이렇게 두는 요령도 다르더라고요.
그러, 그러더라고요. 저 동포, 중국 동포 왔는데 장기가 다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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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혁은 이게 바둑 혁자지요? 위기니까, 위기는 뭐예요? 가둬 먹는 거지, 사실은. <laughs> 포위해서 먹는 거니까. 이는 지야라. 여기 이자가 아까 그냥 허술하게 보일지 몰라도 그걸 정확하게 읽어주고 정확하게 해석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않는 것보다는 장기 바둑이라도 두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느냐, 그런 말이에요. 이시와의 성인이 비교인 박혁야라. 요거를 잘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성인이 사람들에게 장기와 바둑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소위 심언 무수 용심자, 용심지 불가이라. 그 심언이라는 심히 말씀하시다 그런 말이죠. 무소용심지 불가이. 마음 쓸 바가 없는 것이 가당치 않음을 아는 것을 심하게 그 이유를 밝힌 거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무짝에 쓸모도 그냥 오로지 먹는 것만 찾아서 오늘은 뭐 무슨 뭐 먹고 뭐 먹고 이것만 쫓아다니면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앉아서 마음을 챙기면서 자기 바둑이라도 두고 장기라도 두는 것이 앉는 것보다는 낫지 않겠느냐. 요즘 말로 말하면 뭘까요? 그게 치매의 예방이라 되지 않겠느냐 <laughs> 그런 말씀이겠지요. 근데 요새는 그걸로만 먹고 사는 사람도 있으니까 참 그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죠.